여러분, 오늘은 믿기 힘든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김용빈 씨의 팬이시라면 혹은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그의 눈부신 성장과 감동적인 무대를 지켜보셨다면 더욱 놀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김용빈 씨, 최근 눈부신 활약과 함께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그에게 뜻밖의 인물이 찾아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과거 공개적으로 김용빈 씨를 모욕하고 비판했던 한 선배가 그의 집을 직접 찾아와 믿기 어려운 말을 남기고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는 김용빈 씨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그의 눈에서 가시를 뽑아냈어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단순한 사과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 우리가 몰랐던 숨겨진 이야기가 있는 걸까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뿐 아니라 연예계 관계자들, 언론, 심지어 대중들까지 모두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때 그를 향해 차가운 시선을 보냈던 선배가 왜 지금 김용빈 씨의 집까지 찾아와 이런 말을 남겼을까요? 더 놀라운 사실은 두 사람 사이에 얽힌 과거의 갈등과 오해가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서로 다른 길을 걸으며 별다른 인연이 없던 것처럼 보였던 두 사람. 하지만 이번 만남을 계기로 밝혀진 진실은 우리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김용빈 씨가 왜 그동안 묵묵히 선배의 비난에 대해 입을 열지 않았는지, 그리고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 상황을 감내해왔는지 이제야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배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대체 왜 과거의 행동을 뒤집고 김용빈 씨에게 손을 내민 걸까요? 그리고 눈에서 가시를 뽑아냈다 는 그 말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화해의 제스처일지 아니면 더 깊은 사연이 있을지 오늘 우리는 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두 사람의 과거 인연부터 시작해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김용빈 씨가 겪어야 했던 내면의 고통과 갈등, 그리고 최근 벌어진 극적인 만남의 전말까지 모두 다루어 보겠습니다. 또한 이 만남이 김용빈 씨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대중과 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충격적이지만 눈을 뗄 수 없는 이야기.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 이야기의 끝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김용빈을 모욕했던 선배가 그의 집에 찾아와서 내가 그의 눈에서 가시를 뽑아냈어요 라고 말했다. 도대체 누구일까요? 최근 가요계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삼 우승자 김용빈 씨와 그의 과거에 깊게 얽힌 한 선배 가수의 만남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만남은 단순한 친목이나 협업 차원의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김용빈 씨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모욕했던 선배가 어느 날 불쑥 그의 집 앞에 나타나 내가 그의 눈에서 가시를 뽑아냈어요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반, 언론사, 대중들까지 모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대체 그 선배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왜 지금 어떤 이유로 김용빈 씨를 찾아온 것일까요? 과거 시작된 오해와 상처. 김용빈 씨는 미스터트롯 삼 우승 이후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겸손하고 진중한 태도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커리어 초창기, 트롯 신, 신에서 실력과 가능성을 보여주려는 시기, 한중견 선배와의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른 적이 있습니다. 그 선배는 당시 인터뷰와 방송에서 김용빈 씨의 무대에 대해 감정이 가짜 같다, 트롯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했다 등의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사실상 신인으로서 큰 상처가 될 수밖에 없는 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 씨는 공개적으로 반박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자신의 무대를 통해 스스로를 증명해 나갔고 결국 미스터트롯 삼에서 우승하며 실력과 인품을 모두 인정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의 골이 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특히 김용빈 씨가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해당 선배에 대한 언급을 피하는 모습을 보며 갈등이 풀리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고 여긴 이들이 많았습니다. 전환점, 찾아온 손님. 그런데 바로 며칠 전 김용빈 씨의 집 앞에 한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김용빈 씨 본인조차 예상하지 못한 손님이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마주한 사람은 다름 아닌 과거 자신을 모욕했던 바로 그 선배 가수였습니다. 한동안 서로 눈빛만 교환하던 두 사람. 선배는 깊은 한숨을 내쉰 뒤 김용빈 씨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용빈아, 내가 너의 눈에서 가시를 뽑아냈어. 짧지만 묵직한 한마디. 김용빈 씨 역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선배는 더 이상 어떤 변명이나 해명을 늘어놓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그동안 내가 너무 옹졸했다. 네가 보여준 무대들이 내 자존심을 흔들었고 그걸 인정하기까지 너무 오래 걸렸다. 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네가 걸어갈 길엔 더 이상 내 그림자가 남지 않기를 바란다. 며 조용히 돌아섰다고 합니다.
팬들과 대중의 반응, 놀라움과 감동. 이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도대체 그 선배가 누구냐? 진정한 용서와 화해의 순간, 김용빈 씨의 인품이 이긴 것 등의 반응이 쏟아졌고, 무엇보다 김용빈 씨가 오랜 시간 묵묵히 참아왔던 진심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라며 많은 이들이 감동을 표했습니다. 특히 김용빈 씨 본인이 이후 인터뷰에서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 풀리는 법이더라. 그 선배님도 나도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했기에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고 담담히 말한 부분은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 선배의 정체는 기자들이 집중적으로 취재한 끝에 그 선배 가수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바로 김용빈 씨가 미스터트롯 삼 출연 전 함께 무대를 섰던 적이 있는 중견 트롯 가수 박재훈 씨였습니다. 실제 인물이 아닌 가상의 인물로 설정. 박재훈 씨는 이십 년 넘게 트롯계에서 활동해온 베테랑으로 자신만의 스타일과 소신이 뚜렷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트롯 시장의 변화와 후배 가수들의 등장 속에서 때로는 지나치게 날카로운 평가와 비판으로 구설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번 김용빈 씨와의 화해 이후 박재훈 씨는 본인 에스엔에스에 때로는 후배에게서 배워야 할 때가 있다. 늦었지만 내 진심을 전할 수 있어 다행이라는 글을 남기며 공식적으로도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두 사람의 앞으로의 관계는? 흥미로운 점은 두 사람이 이후 또 다른 만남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단순히 사적인 화해를 넘어서 함께 무대에 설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는 이야기가 업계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 역시 만약 기회가 된다면 선배님과 함께 무대를 만들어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갈등과 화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트롯계 선후배 간의 진정한 존중과 성장을 보여주는 사례로 후배 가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마무리, 가시가 빠져나간 자리엔 김용빈 씨의 눈에서 가시를 뽑아냈다는 한마디는 단순한 사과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얽혀있던 오해와 상처, 자존심과 경쟁심이라는 이름의 가시를 뽑아내고 그 자리에 존중과 이해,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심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대중은 이번 일을 통해 김용빈 씨의 인품과 내면의 강인함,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용서와 성숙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의 행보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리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와 박재훈 씨, 두 사람의 이야기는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챕터가 시작된 것인지도 모릅니다.